수류탄 던집니다. 다들 비켜주세요.
점프!
손담비탄 투척. 저거 적군 아니야? 나만 보여?
수빈!
A로 와요.
수빈!
B로 가는 거 어때요, 여러분?
싫어. 생각할 가치도 없는 것 같네.
쉿, 그만 떠들고 집중. 알겠지?
A 지역 먼저 살펴볼까?
A로 와요.
담비!
저거 적군 아니야? 나만 보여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수류탄 투척. 내가 다 이겨줄게.
수류탄으로 처리하지.
A로 와요.
수류탄 투척!
A로 와요. 수류탄 투척할까요? 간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담비!
담비탄 투척. 수류탄 던집니다. 다들 비켜주세요.
First kill! Headshot double kill!
A 지역으로 가고 있어요. 나랑 통했다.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미션 성공.
이야, 너무 멋있는데?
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손담비탄 투척.
연습 좀
수민탄 안녕.
갑니다. 알아서 피하세요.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. 도망칠 수 있어.
아, 사실은 먼저 가볼게요. 안녕.
일단 후퇴해요. 빨리요. 빨리 뒤로 와요.
수빈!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.
미션 실패.
하나 되세요.
레드팀 승리.
점프!
손담비탄 투척. 수민탄 갑니다. 알아서 피하세요. 수류탄 보낼게. 내 손.
이거 진짜 이길 수 있는 거 맞아?
이게 바로 추가 드리는 선물.
어.
미션 성공.
혼자만 잘하지 말고 저도 좀 가르쳐주세요.
블루팀 승리.
아, 빨리 가야 돼. 빨리 빨리.
담비!
담비탄 투척.
플리즈.
뒤로 가는 거 어때요, 여러분? 우와, 대박. 뒤로 가는 거 어때요, 여러분?
연습 좀 더 하고 올게. 안녕.
수민탄 갑니다. 알아서 피하세요.
수빈!
이게 뭐야? 진짜 좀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수류탄 투척! 우리 팀은 무사하죠? 수류탄 투척할까요? 간다.
아 진짜 B야 B라고 빨리. 이게 바로 제가 드리는 선물이에요.
투척!
저거 적군 아니야? 나만 보여? 저거 적군 아니야? 나만 보여?
아 진짜 B야 B라고 빨리.
저거 적군 아니야? 나만 보여? 저거 적군 아니야?
어, 제가 지금 적을 발견한 것 같아요.
저거 적군 아니야? 나만 보여?
작전상 B를 먼저 차지해야 해요.
미션 성공.